아니에요. 알려주지 마세요. 저 혼자 해볼래요. 이 짝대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 지금 세 번 만에 가능하다고? 어떻게 세 번 만에 가능하지? 이렇게 접어도 지금 3번 이상은 걸리는데 어떻게 3번 이상을 하지? 일단 이건 망했어. 아, 짝대기. 짝대기 거슬려. 6번. 그리고 여론이 펼쳐지고 있네요. 3번 만에 이거 불가능해요. 아니에요. 3번 만에 된다니까요. 여론이. 자, 일단 이걸 가운데 검은색 바꿔볼게요. 그리고 셋, 넷, 다, 여, 7번대인데 이게 이렇게 흡수가 되지 않는 이상은, 틈새 사이를 파고들지 않는 이상은 어려운데. 6번. 아, 7번 잡았구나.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인가? 오, 4번에 가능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 굉장히 네모가 많아서 정말 네모가 돼버리고 싶을 정도로 멘붕이 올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브님 어서오세요. 이 네모, 작은 네모가 또 거슬리는데 없애고 일단 빨간색으로 하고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이고 이 색깔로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번이고 노란색으로 하자. 둘, 아, 저 밑에 네모가 또 있구나. 셋, 넷, 다섯. 망했어. 다시 없애고 이걸 일단 빨간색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걸 이 색깔로 바꾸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래도 저래도 좀 그런데. 아! 잘못했다. 바이. 사요나라. 좋은 세상. 그래요. 일단 이걸 없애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슨 색깔을 선택을 하냐인데 일단 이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둘, 그리고 셋, 그리고 넷. 참 쉽죠? 넷, 디힛, 냠냠. 4번 만에 풀었습니다. 이번엔 이거랑 이거네요. 이거는 분명히 안 이어질 테고 이걸로 일단 바꿀게요. 아, 또 배경화면을 낚였네요. 정말 짜증나네요.
세 번이 맞을지 그보다 적을지 이 종이가 다 접히면 알 수 있겠죠? 맞췄다. 여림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자, 다음 문제. 이거는 이걸로 먼저 접은 다음에요. 이걸로 접어볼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빨간색으로 접어볼까요? 왠지 망한 것 같아요. 망했어. 네 번보다 더 적을 것 같더라. 어? 맞췄네? 돌아가는 법 없네요. 할 수 없죠. 풀어보도록 하죠. 설마 다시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안 해도 된다. 자, 이번엔 줄이 두 개나 생겼네요. 제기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여기를 먼저 접수를 하도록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빨간색을 접수를 하도록 하죠. 두 번. 그리고 이걸로 접수를 해보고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망했어요. 아니네요. 그럼 넘어가죠. <laughs> 자, 다음 문제네요. 일단 흡수를 시킵시다. 하나, 이건가? 둘, 이건 좀 망한 것 같아요. 셋, 망한 느낌이 물씬물씬 풍기네요. 넷, 망했어요. 확실히 망했어요. 한 15번 접었나? 아, 16번? 이야, 이건 어려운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잘못했다. 성격 급한 한국인 같으니라고. 다시 해볼게요, 그대로. 어떻게 했더라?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퍼져라. 이것도 아니네. 5번 만에 가능하다고? 어떻게 이게 5번 만에 가능하지? 이현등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38번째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5번 만으로 가능하다고? 어떡해?